안녕하세요, 제리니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이 넘었어요. 음, 벌써 일 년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해봤어요. 원래 일월 초에 하려고 했는데 하나씩 준비를 하다 보니까 조금 늦어졌습니다. 그래도 일월을 넘기지 말자 해가지고 이렇게 일월이 끝나기 전에 가져왔어요. 그동안 제가 다꾸를 하면서 정말 좋다고 유용하다고 생각했던 다꾸템이랑 제가 좋아하는 다꾸템들로 준비를 해봤고 총 세 분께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전부 랜덤입니다. 뽑기도 랜덤이고 물품도 랜덤이에요. 음, 세 개의 구성이 전부 똑같지 않고 겹치는 것도 있긴 하지만 구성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다 예쁘고 잘 사용할 수 있는 걸로만 구성을 했으니까 받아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그러면 한번 포장을 해볼게요. 먼저 스티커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제가 다꾸할 때 진짜 유용하다고 생각을 했던 멜리 팩토리의 뽀짝 스티커들 이렇게 네 장을 담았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한 장 넣어봤고, 요것도 귀여워서, 그리고 요거는 체크 하트인데 사용했을 때 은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 장. 그리고 요거는 하트 confetti. 그리고 제가 진짜 항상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젤리팩토리의 풍선 스티커랑 하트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포미 작가님의 스티커도 한 장 넣어봤고, 그리고 유보라님 스티커도 요렇게 한 장. 그리고 요거는 저번에 그 랜덤팩에서 뜯어봤던 스티커인데 요게 진짜 여기저기 붙였을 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 장 넣어봤고, 요거는 수프님 알파벳 스티커인데 숫자랑 알파벳 스티커 이렇게 해가지고 세 장으로 구성을 해서 넣어봤습니다. 제가 알파벳이랑 숫자 스티커는 수프님 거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장 넣어봤고, 요거는 라나님 스티커, 요거는 유승숙님의 스티커고, 요거는 오이구님의 네모네모 스티커 이렇게 넣어봤고, 이렇게 동그라미 스티커도 이렇게 넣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젤리팩토리의 무지개 하트랑 요거는 좀 이렇게 뿅 하고 튀어나오는 그런 스티커를 이렇게 넣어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다님 스티커까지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메모지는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만 이렇게 보여드리면 제가 가지고 있는 메모지들을 두 장씩 뜯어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해봤어요. 전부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들로만 이렇게 채워가지고 구성을 해봤고, 마테컷은 이렇게 체크 마테랑 요 바다 마테 진짜 예쁜 바다 마테 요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장을 해볼게요.
이렇게 포장을 해봤고 이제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클립을 끼우는 걸 깜빡해가지고 클립만 다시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곰돌이 클립이에요. 귀엽죠? <laughs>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완성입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